우리 군 장병들의 가장 큰 고민은 취업과 창업 등 진로 관련 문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방부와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는 장병들의 고민 해결을 위해 맞춤형 사회 진출 진로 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육군 이십사 단이 적 도발 상황을 가정해 K 나인 자주포 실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부대는 유사시 신속하고 강력한 화력을 적진에 집중할 수 있는 즉각 사격 대비태세를 점검했습니다. 해군협회가 해군 창설 칠십일 주년을 맞아 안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국방 전문가와 방산업체 관계자들은 국가안보 위기와 조선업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강한 해군력 건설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우리 군 장병들의 가장 큰 고민은 취업과 창업 등 진로 관련 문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장병들의 절반가량은 경력 단절에 대한 부담과 제대 후 사회 적응에 대한 불안을 경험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국방부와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가 공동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청년 군 장병들의 육십오 점 일 퍼센트가 현재 가장 큰 고민거리로 취업과 창업 등 진로 관련 문제를 꼽았습니다. 이는 군복무 관련 십사 점 육 퍼센트, 인간관계 관련 십삼 점 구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절반가량의 장병들이 군복무로 인한 경력 단절에 대한 부담과 군복무 후 사회 적응에 대한 불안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군복무 중 진로지원 프로그램의 필요성에 대해선 칠십오 점 삼 퍼센트가 공감을 나타냈으며 육십구 점 사 퍼센트는 군복무 중에도 진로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군복무 중 실제 진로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한 비율은 팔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희망하는 진로지원 프로그램은 진로와 적성, 자기개발, 취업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선호하는 프로그램의 형태는 일 대일 멘토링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전문 상담과 강의나 강연이 뒤를 이었습니다. 국방부와 청년위원회는 군복무 중인 청년들의 사회복귀 고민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맞춤형 사회진출 진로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군장병 이천이십 명을 대상으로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오프라인 설문조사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일칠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김영우 국회 국방위원장이 십 일 오전 합동참모본부를 찾아 한민구 국방부 장관, 이순진 합참의장과 함께 미국 대선이 우리나라 안보에 미칠 영향을 점검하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영우 국방위원장은 현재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나라를 지키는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지적한 뒤 국방의 시계는 단 일 분 일 초라도 멈춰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나라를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해 한치의 틈도 있어선 안 된다며 국회에서도 중심을 잡고 나라 지키는 일에 든든하게 뒷받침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민구 장관은 미국의 신행정부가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군사 현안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국방부가 더욱 적극적으로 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순진 합참의장도 현재 국가가 어려운 상황인데 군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군사 대비태세에 만전을 기할 것이라며 이 시기에 만약 적이 도발한다면 강력하고 단호하게 응징해 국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부가 한민구 장관 주재로 미 대선 결과 관련 상황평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십 일 국방부에서 열린 회의에선 국방부 각 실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전날 실시된 미 대선 결과가 우리 국방에 미치는 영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전반적인 대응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국방부는 대미 국방정책 대응팀을 가동해 선제적으로 동맹 현안을 관리하는 한편 미 신행정부의 국방정책과 대한반도 정책 수립 과정에서 미측 관계자들과 긴밀히 소통하며 한미동맹 현안과 발전 방안을 협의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 전략자산의 상시 순환 배치를 포함해 확장 억제의 실행력을 제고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협의하고 주한미군 사드 배치와 조건에 기초한 전작권 전환 등의 기존 한미 합의 사항은 미측과 공조하에 정상적으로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육군 이십 기계화 보병사단이 케이 나인 자주포 사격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적 도발 상황을 가정한 실사격을 통해 최신 케이 나인 장비의 운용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김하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국적으로 한파주의보가 확대된 구 일. 아침부터 진지에 모여든 케이 나인 자주포 사이로 긴장감이 맴돕니다. 육군 이십 기계화 보병사단 백호 포병대대의 케이 나인 사격훈련 현장.
준비! 쏴! 쏴!
사격 명령이 떨어지고 포탄이 발사된 후 남은 굉음과 뿌연 연기는 그 파괴력을 말해줍니다. 포병 사격 훈련의 백미는 여섯 개 전포반이 일제히 화력을 집중하는 효력사. 여섯 개의 포탄은 목표물에 정확히 명중합니다. 영하로 떨어져 꽁꽁 얼어붙은 날씨에도 훈련의 열기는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대대는 이번 사격 훈련에서 이동 중 화력 지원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신속한 진지 점령 등 도발 상황에 대응하는 실전적인 역량을 키웠습니다.
이번 훈련간 최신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최고의 기량으로 운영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적이 감히 우리나라의 안목을 위협한다면 막강한 화력으로 적을 초토화시키겠습니다.
장병들은 유사시 신속하고 강력한 화력을 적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오늘도 즉각 사격 대비 태세에 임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하영입니다.
공군작전사령부가 호국훈련의 일환으로 비상활주로 이착륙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이날 인근 지역 주민 오백여 명을 초청해 훈련을 관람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유사시 작전태세 확립은 물론 지역사회와 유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심예슬 하사의 보도입니다.
대한민국 공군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 케이가 지상에 닿을 듯 비행하다 다시 하늘로 치솟습니다. 완전히 착륙하지 않은 상태에서 활주로를 찍고 다시 이륙하는 터치앤고 훈련입니다. 이외에도 비상활주로 착륙 훈련과 상공 삼십 미터 높이를 유지한 채 지나가는 근접 훈련 등을 실시했습니다. 전시 활주로가 파괴된 비상 상황에서 일반 도로를 활주로로 활용하기 위한 비상활주로 이착륙 훈련. 이번 훈련에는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 씨백삼십 수송기 등 다양한 항공기들이 참가해 긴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을 검증했습니다. 한편 공군 작전사령부는 이날 지역 주민 오백여 명을 초청해 훈련을 관람할 수 있도록 하고 공군 군악의장 공연과 국산 항공기 티에이 오십의 기동시범 등 다양한 볼거리도 제공했습니다.
너무 힘차고 우리나라 정말 굳건하다는 거를 새삼 또 느끼게 돼요.
완벽한 대비태세를 유지하는 것은 물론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공군이 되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하겠습니다.
부대는 또 씨백삼십 수송기에 주민대표 육십여 명을 태우고 울릉도와 도산서원 상공을 비행하는 안보체험 행사도 진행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
육군 십일 사단으로 직접 입영한 신병들의 첫 번째 수료식이 열렸습니다.
육 주 동안 교육훈련을 마치고 이등병 계급장을 단 신병들은 당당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용석 기자입니다.
지난달 백이 보충대 해체로 실시된 사단 직접 입영제. 그 첫 번째 기수가 육 주 동안의 신병 교육훈련을 마친 뒤 수료식을 했습니다.
오늘 실시한 동부지역 직접입영 수료식 행사는 사단을 주축으로 신병교육대 전 장병이 힘을 모아 이뤄낸 성과라 하겠으며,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내 아들을 군인 만든다는 생각으로 정성을 다해 정예 강병 육성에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신병 이백사십이 명은 이등병 계급장을 달고 늠름한 모습으로 멀리서 온 가족들을 맞이합니다. 가족들은 어엿한 군인이 된 아들이 대견한 듯 꼭 끌어안습니다. 한편 교육훈련을 수료한 신병은 앞으로 군 생활에 대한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처음 입소했을 때는 군 생활이 막, 막연히 두렵고 어, 피하고 싶은 것이었는데 어, 육 주 교육 수료가 끝난 지금은 직접 입영 일기로서의 자부심도 느껴지고 남은 자대 생활도 정말 설레어집니다.
진정한 군인이 된 신병들은 수료식 당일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다음날 앞으로 생활하게 될 부대로 배치됩니다.
수료한 신병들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국방뉴스 이용석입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해군협회가 해군력 증강과 발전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안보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국가 안보 위기와 경제 침체를 타개하기 위해 해군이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현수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해군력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처음으로 마련된 해군협회 안보 세미나. 엄현성 해군참모총장은 북한의 핵미사일과 에스엘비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해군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상, 수중, 항공 입체 전력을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고 북한의 위협에 대비한 대잠작전 수행 능력과 잠재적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갈 것입니다.
첫 번째 발표는 국방대학교 권용수 교수가 맡았습니다. 주제는 북한 핵미사일 위협과 국가전략 해군으로서의 발전 방향. 권 교수는 북한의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전략 해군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탄도미사일 방어가 가능한 이지스함과 적기지 근해에서 매복할 수 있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 등 전략자산이 반드시 확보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가 존망에 달린 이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해군이 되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측면이 있었고.
최우석 방위산업학회 회장은 조선업 침체 타개를 위한 해군력 건설에 대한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최 회장은 우리 해군의 항모전단 건설은 국가가 살아남기 위한 필수 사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항공모함과 호위 함정을 건설하는 데 소요될 자금은 십에서 십오조 원. 침체된 조선소를 살리고 국가안보 경제 활성화와 수출산업 육성 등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주장했습니다. 세미나를 통해 함께 고민해본 대한민국 해군력의 발전 방향. 전문가들은 국가 존망의 파도를 넘기 위해 대한민국 해군이 앞장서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공군과 공군역사재단이 제삼 회 공군역사재단 국제학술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회의에서는 육이오 전쟁에서 공군력이 갖는 전쟁사적 의미를 주제로 다양한 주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김두현 중사의 보도입니다.
공군과 공군역사재단이 지난 구일 백범 김구기념관에서 제삼 회 공군역사재단 국제학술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학술회의는 유엔공군의 전과와 활약상을 실증적으로 고찰하고 육이오 전쟁에서 공군력이 갖는 전쟁사적 의미를 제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국내외의 저명한 항공전사 학자들이 참여하여 육이오 전쟁에서 공군력이 갖는 전쟁사적 의미를 주제로 열리는 오늘의 국제학술회의는 육이오 항공전사 연구에 대한 학계의 관심을 더욱 높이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방부 자문위원인 리차드 할리온 박사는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 공군은 남한 내 비행장 부족과 언어소통 문제, 부정확한 군사지도 등으로 인해 자신들의 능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가장 큰 공격을 퍼부어 유엔군을 승리로 이끈 주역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육이오 전쟁은 유엔군과 공산군의 항공기 사천여 대가 손실된 사상 최대의 항공전이었다면서 이를 계기로 미 공군은 공군력 신장에 박차를 가해 오늘과 같이 범세계적으로 작전을 펼칠 수 있게 성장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미 공군역사재단 이사장 메이어 로즈 박사는 한미 공군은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얻은 교훈으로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공동방위 능력을 신장시킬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공군과 공군역사재단은 공군의 기원과 창군사부터 현재와 미래까지의 다양한 주제로 학술 행사를 매년 공동 개최하고 있으며 학술회의에서의 논문 발표를 통해 국내 주요 학술 행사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두현입니다.
공군사랑회가 선배 조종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 위해 육이오 출격 조종사 초청 행사를 했습니다. 행사에는 육이오 전쟁 당시 임무를 수행한 백십오 명 중 생존해 있는 서른 명의 조종사가 참석했습니다. 올해 아흔두 살인 이광하 예비역 장군은 선배 전우를 잊지 않고 초대해준 후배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공군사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서용길 공군사랑회장은 이 모임을 공군 예비역과 현역 장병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겠다고 화답했습니다. 공군사랑회는 지난 이천사 년 설립된 모임으로 공군은 물론 육군과 해군, 해병대 장병들을 위문하고 격려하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미국 제사십오 대 대통령에 도널드 트럼프가 선출됐는데요. 앞으로 한미 관계를 비롯해 한반도의 상황에 어떤 변화가 불어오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북한은 조선노동당 찬양에 부쩍 열중하고 있습니다. 또 미 대선이 있던 날에는 군부대를 시찰하는 행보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번 주 주간 북한 이다경 기자가 전합니다.
젖을새라 비 오면 가리워주고 추울새라 눈 오면 다 막아주네. 우리에겐 위대한 당이 있네. 이 위대한 당은 바로 북한의 조선노동당을 말합니다. 인민대중의 절대적 지지를 받는 백전백승의 당이라며 늘 자화자찬이 넘치는데요. 현재 남한의 시국과 관련해 더욱 당 찬양에 열을 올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북한을 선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는 스페인 북한 친선협회장 알레한드로 까오데베노스는 이전에도 북한에는 굶주림이 없다. 북한에 관한 뉴스 구십오 퍼센트는 모두 거짓이다. 북한의 핵무장 등 모든 조치는 미국의 정책에 대한 대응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대변하기도 했습니다. 북한은 최근에도 알레한드로 까오데베노스의 말을 인용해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최고 수위에 놓은 것은 인민에게 최대의 행운이라는 기사를 선전했습니다.
조국에 대한 사랑은 곧 후대들에 대한 사랑이며 조국을 위해 헌신한다는 것은 후대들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다. 이것은 북한이 내세우는 김정일 애국주의입니다. 최근 들어서 제시하는 김정일 애국주의는 김정일 사후 이천십이 년부터 주체사상보다는 나라, 인민, 후대사랑 등 충성심과 애국심의 무게를 두고 있는 양상인데요. 김정일 애국주의는 조선노동당의 사상교양사업 강화를 위한 오 대 교양 중 하나로 위대성, 신념, 반제계급, 도덕의 사 대 교양에 추가한 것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이 오 대 교양을 부쩍 강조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주체사상과 선군사상을 김일성, 김정일주의로 추상화하고 자신만의 독자적인 이데올로기를 구축하려는 쪽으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제사십오 대 미 대통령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후보 시절 내걸었던 공약들이 불안하긴 하지만 아직은 대북 제재에 대한 로드맵이 명확히 서 있지 않은 상황에서 섣불리 속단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대통령과의 전화 통해, 통화를 통해서 트럼프가 언급을 했듯이 한미 동맹은 확고하고 또 대한 방위 공약, 특히 한반도를 지키는 일에 에, 과거와 다르지 않다라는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당장 한미동맹에 큰 변화는 없을 것이다. 다만 주한미군 문제, 또 방위비 분담 문제, 북핵 문제 이런 세부적인 문제들은 어, 협의를 통해서 조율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가 내세우는 변화의 바람이 우려와는 달리 모두에게 긍정적인 바람으로 작용하길 바라봅니다. 조선중앙통신은 구일 김정은이 인민군 제일삼사사 군부대 관하 구분대를 시찰했다고 공개했습니다. 매체는 김정은이 병사들의 생활 수준에도 관심을 보이고 장병들에게 선물도 하고 기념사진도 찍었다고 선전했습니다. 이날 김정은의 지시 내용에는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전쟁 준비를 확실히 하라는 의미의 말들이 있어 주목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동향으로 미뤄볼 때 한미연합전력의 감시 때문에 북한이 기습적 탄도미사일 발사나 핵실험을 감행하기가 쉽지 않은 데다 그닥 얻을 것이 없다고 판단해서 한미 사회의 긴장감이라도 좀 줘야겠다는 요량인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군부대 방문일이 미국 대선일이다 보니 차기 미 행정부가 북한 문제를 우선시하고 핵개발 동결을 목표로 대화에 나서도록 만들기 위한 전략일 수 있다는 일부 언론들의 추측도 있습니다. 부정부패로 인해 도덕성과 정체성까지 흔들리는 북한 군인들에게 김정은의 이러한 군부대 시찰이 얼마나 큰 힘이 되어줄지 의심스럽습니다. 김정은은 북한 주민들에게 장군이라는 칭호로도 불리며 군부대 시찰 시에는 장병들에게 실전적 훈련을 직접 지도하는 등 남다른 면모로 위대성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김정은 장군이 병역 미필자라는 사실을 감안한다면 어쨌거나 눈여겨볼 만한 재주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지금까지 주간북한 이다경이었습니다.
군 장병들의 가장 큰 고민이 진로 관련 문제이고 사회 적응에 대한 불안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에 대해 국방부와 청년위원회는 장병들을 위한 맞춤형 사회진출 진로지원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네, 우리 장병들이 국가방위에 전념할 수 있도록 고민을 덜어주는 노력 역시 우리 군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